안녕하세요. 여러분 시험 잘 봤나요? 다들 어디로 가버렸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제 오월이 되었는데 지금 중간고사 끝나고 놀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기말고사를 다시 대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유월 모의고사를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아무래도 날씨가 풀리고 마음도 같이 풀어지면서 공부에 집중하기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사실 동기가 없는 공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드라마틱한 변화를 얻고 싶으면 그 뭔가 내면의 원동력이나 간절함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대체 어떤 원동력으로 공부를 저렇게까지 했을까? 공부하면 뭐가 좋지? 공부를 왜 해야 되는 걸까? 이제 이런 의문을 가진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공부에 그렇게 올인을 할 수 있었는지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공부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었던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다른 거에 대해서 재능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언가를 잘하고 싶다는 욕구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냥 열심히 해서 칭찬을 받으면 좋으니까 그런 마음가짐으로 간단하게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사실 이런 단순한 호기심이나 칭찬을 위한 수단으로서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뭔가 정말 절박하고 정말 간절한 게 와야 진짜 힘들 때도 이겨낼 수 있었거든요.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서서히 했던 생각은 뭐냐면, 성인이 되면 독립을 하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능력을 키워서 부모님에게 의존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뭔가 부모님 아래서 계속 케어를 받고, 물론 이제 그 정도는 차이가 있겠죠. 부족함 없이 부모님께서 다 해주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미 본인의 힘으로 어느 정도 이겨나가야 되는 상황에 놓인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가 됐든 저는 성인이 되면 부모님에게 의존하지 않고 나 스스로 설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정말 현실적으로 당장 돈을 어떻게 벌 거냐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나요? 만약 정말 당장 부모님으로부터의 지원이 끊기고 나 혼자 남게 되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음, 여러분들 나중에 돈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나중에 부모님 손 벌리지 않고 여러분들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야 될 텐데 도대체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력이 조금 있는 편인데 아무래도 좀 좋은 음식, 예쁜 옷 이런 데 관심이 많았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무한정 부모님께 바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원하면 내가 노력을 해서 내 능력으로 얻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거든요. 능력이 안 돼서 뭔가를 못하는 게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 삶을 살아갈 때 적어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다 하면서 살 수 있기를 바랐고, 그걸 부모님께 바라는 게 아니라 제 스스로 이뤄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오자마자 뭐 사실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용돈은 일절 받지 않았고 학비도 제가 일을 해서 냈고 브랜드 있는 옷이나 비싼 음식 같은 건 다 제가 내돈내산으로 했습니다. 쉽지는 않았어요. 이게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건데, 오전 오후에는 대학생으로서 공부하고 과제하고 저녁에 밤 새벽 넘어서는 계속 아르바이트나 일을 하면서 제 생활을 계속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그렇게 공부를 하지 않아서 뭔가 내가 가진 능력이 없었더라면 이렇게 내가 지금 원하는 방식대로 살 수 있었을까? 그건 굉장히 의문이거든요. 저는 사실 고등학교를 가고 대학교를 가면서 제 삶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주변에 생기는 친구들도 정말 많이 달라졌고 뭔가 사회를 보는 시야도 굉장히 넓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그동안에 뭔가 우물 안에 개구리였다면 하나하나 이렇게 성공해보는 경험들을 통해서 뭔가 계속 자신감을 얻고 또 도전할 수 있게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뭔가 더 나은 삶, 뭔가 내 스스로 일궈낼 수 있는 어떤 것 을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현실적인 이유도 말씀을 해드릴게요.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성적이 너무 안 나왔다 보니까 선생님이나 친구들이 좀 무시를 했던 경향도 있었고 자존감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리고 뭔가 자꾸 안 될 거다, 안 될 거다라는 말을 계속 들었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기대를 너무 안 하고 무시하니까 오히려 오기가 좀 생기는 거예요. 특히나 내가 싫어하는 애가 나보다 잘해. 그럼 이제 기분 안 좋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내가 나를 무시하는 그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그 당시엔 이런 오기가 상당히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남들이 너 안 될 거야 라고 하면 너가 나에 대해서 뭐를 아냐. 저는 오히려 이렇게 좀 대들고 오기를 막 가지고 반기를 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기력한 상태에 전 익숙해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뭔가 깨어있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냥 뭔가 고정된 패러다임을 다 깨버리고 싶었어요. 원래 잘하던 애만 잘해야 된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원래 못하던 애들도 마음가짐만 있으면 다 된다. 그래서 저는 사실 그래서 뭔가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그 실력보다는 나의 마음가짐과 내가 가진 잠재력에 훨씬 더 집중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교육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다듬어지지 않은 학생들에게서 포텐셜만 끌어내면 그 학생이 어떠한 보물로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거를 발견하는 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남들이 가둬둔다, 남들이 정해놓는다에 무기력해지고 익숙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으로 자꾸 나아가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분명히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이 있을 거거든요. 당장 외적으로 뭐 나는 머리가 길고 파마했으면 좋겠어. 난 좀 뭔가 몸이 더 탄탄하고 좀 균형이 맞는 몸이었으면 좋겠어. 이런 외적인 것들에 대한 소망도 있었고 내적으로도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 어, 이런 성격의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러면 그런 꿈을 위해선 어떻게 내가 지금 노력을 해야 될까? 이런 목표들을 계속 그렸거든요. 그래서 현재 내가 가진 우울함과 부정적인 감정에 매몰되어 있는 걸 굉장히 싫어했고 항상 뭔가 몸을 움직여서든 아니면 뭐 진짜 책을 읽어서 정신을 깨우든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하려고 늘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남들에게 보여주는 시선 플러스 내가 원한 나의 모습을 위해서 공부를 한 것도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현실적인 이유인데요. 이거는 뭐 공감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닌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제가 약간 효심이 있는 걸 수도 있는데 부모님께서 정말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저에게 희생을 해서 저를 키워주신 걸 텐데 부모님이 원하는 건 사실 저는 딱 두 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 자식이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란다. 저는 이게 부모님께서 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부모님들이 자꾸 너 공부해라, 대학 잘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결국 내 자식의 미래가 조금 더 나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일 거고, 남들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능력 있고 돈도 잘 벌고 이렇게 좀 윤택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분명히 지금 쓴소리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사실 부모님이 터치를 많이 안 한 편이기는 한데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살짝 뭔가 울컥한 마음이 있거든요. <laughs> 제가 가족을 사랑하나 봐요. <laughs> 저는 그냥 이제 자랑스러운 딸, 멋진 누나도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그래서 한 번쯤은 생각해봤으면 좋겠는 게 내가 열심히 사는 게 나를 키워준 부모님, 그리고 내 가족들을 위한 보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고차원적인 이유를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저의 자존감과 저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라도 무언가 내가 하는 경험이 실패가 아니라 성공으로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입시는 제 인생의 최대 난관이었고 이 동영상을 주로 보는 십 대인 여러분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까지 큰 이벤트가 없었거든요. 앞으로 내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그 이후를 결정할 수도 있는 정말 중요한 관문이고 저는 저에게 주어진 이 처음의 시련을 성공의 경험으로 끝내고 싶었던 거죠. 이 성공이라는 건 그 입시 그 자체뿐만이 아니라 입시하는 과정에서 전반적으로 찾아오는데 당장 내가 오늘 계획을 세워서 오늘 지키는 거, 이런 작은 성공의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큰 성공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나 자신을 자꾸 가꿔가는 거죠. 내 자존감도 올리고 자신감도 채우고 역시 나는 내가 마음먹으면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런 뭔가 긍정적인 에너지들을 자꾸 공부하는 과정에서 찾으면서 나를 조금 더 단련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외유내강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 그 나의 그 약하고 나의 그 뭔가 그 나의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이 싫어서 자꾸 자꾸 고치려고 노력을 했던 결과예요. 그래서 점점 더 뭔가 나 자신을 컨트롤할 수도 있게 되었고 내가 생각해도 어, 좀 멋있는데? 생각이 들 만큼의 모습이 점점점 나오게 됐던 거죠. 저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하루하루 성취감을 한번 맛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끝까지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열 번 넘어지고 열 번 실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어나서 열한 번째 성공한다면 그건 성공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내 인생에 걸린 문제라면 꼭 한 번쯤은 올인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싶은 거죠. 다 쏟아붓고 미쳐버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목표를 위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정말 목표에 올인만 할 수 있는 기회는 사실 살면서 얼마 주어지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사실 반수할 때도 다 버리고 정말 공부만 했습니다. 정말 자신할 수 있어요.
그 내가 포기한 게 아까워서라도 공부를 놓지 못했어요. 내가 이거 하나랑 내 모든 것들을 맞바꿨는데 이것까지 못 해버린다? 그건 너무 억울했거든요. 뭔가 이제 스스로의 모습이 마음에 안 든다, 나 이렇게 열심히 해본 적이 없다 라고 생각이 드는 분들은 오늘부터라도 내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붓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살 수 있었나 싶을 정도로 몰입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무언가에 정말 미쳐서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경험 그 자체가 정말 뭐가 됐든 여러분들의 미래에 큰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절주절 <laughs> 제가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으며 나를 공부하게 했던 원동력이 뭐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제가 했던 말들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자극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저도 유월 모의고사가 임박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공부 방법과 실질적인 꿀팁들을 많이 전달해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채널 많이 좋아해주세요.